18번 지금 미분 방정식이 하나 주어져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변수 분리형 미분 방정식이니까 x는 x끼리 y는 y끼리 한번 분리를 해보면 sin ln x dx 마이너스 y제곱 dy는 0이라고 하는 이제 변수 분리형 미분 방정식인 거지. 그럼 양변 적분을 해주면 되는데 일단 적분 표현만 걸어볼게. sin ln x dx에다가 이거는 이제 오른쪽으로 넘기자. 는 y제곱 dy 해놓고 나면 요 오른쪽에 있는 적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적분이 처리가 되니까 요 친구만 3분의 1 y 3승 더하기 c라고 이제 먼저 처리를 하자. 그럼 왼쪽에 있는 게 문제인 건데 왼쪽에 있는 적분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lnx를 t로 치환을 해볼 거야. 그러면 x는 2의 t승이 되는 거고 dx 같은 경우에는 2의 t승 dt가 되는 거니까 저 적분은 sin lnx를 t라고 놨고 dx 같은 경우에는 2의 t dt. 그러면 이 표현은 오일러 공식을 쓰는 그 적분 공식에 있는 형태니까 바로 오일러 공식을 이용해서 적분을 처리를 해보면 2분의 2의 t승에다가 sin t 빼기 코사인 t로서 이제 적분이 처리가 되는 거고, 요거 x로 다시 돌려주기만 하면 t자리에 lnx를 대입해서 2분의 x 하고 sin lnx 마이너스 코사인 lnx 하고 이제 표현이 가능한 거지. 그리고 이제 좌변에 있는 식이 결국 요 친구니까 는 3분의 1 y 3승 더하기 c를 여기다가 이제 붙여주게 되면, 여기다 이제 붙여주면 주어진 미분 방정식의 해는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되는 거지. 이제 초기 조건을 넣어서 식을 정리를 해보면 1,1 대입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요식 양변에 1,1을 대입하게 되면 요식 양변에다가 1,1을 대입하면 2분의 1에 마이너스 1은 3분의 1 더하기 C인 거라서 C의 값은 마이너스 6분의 5. 그래서 C의 값은 마이너스 6분의 5. 요 상태에서 이제 3분의 파이 넣고 식을 이쁘게 정리해보라는 거니까 3분의 파이를 넣자 일단. 그럼 x자리에 3분의 파이를 대입하게 되면 2의 3분의 파이네. 2의 3분의 파이. 그래서 x자리에 2의 3분의 파이승을 대입하게 되면 값이 2분의 2의 3분의 파이 해놓고 나서 그 x 자리에 2의 3분의 파이가 들어가게 되면 lnx는 3분의 파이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러면 lnx 자체에 요 자체에 지금 3분의 파이가 들어가고 요 자체에 3분의 파이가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sin 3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이니까 2분의 루트 3 빼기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해놓고 그게 마이너스 3분의 1 y 3승 빼기 6분의 5인 건데, 이걸 이제 마이너스 6분의 5만 저쪽으로 넘겨보면 여기 마이너스가 왜 붙어? 이거 마이너스에 치우고, 자, 6분의 5가 왼쪽으로 넘어가면 그러니까 2의 2의 3분의 파이 하고 2분의 루트 3 빼기 2분의 1 더하기 6분의 5. 자, 이 값이 3분의 1의 y 3승이니까 양변에 3을 한 번씩만 곱해주면 여기 3 약분되고, 3 약분되고 3을 곱했으니까 여기 3 곱해지고 여기는 이제 2로 바뀌겠지. 그리고 y 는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양변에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3분의 1승만 취해주게 되면 요 표현이 이제 이 문제의 정답인 건데, 그 표현이 그대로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일단 요 친구를 복사해서 저 위로 잠깐만 올려보자. 그래서 요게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는 건데 2분의 5, 2분의 5 그대로 있고, 그러면 이제 안쪽만 잠깐 얘네 둘만 정리를 해보면 2의 3분의 파이승으로 묶었을 때 4분의 3루트 3 빼기 3, 4분의 3루트 3 빼기 3, 4분의 3루트 3 빼기 3. 그러니까 18번의 정답은 4번이다.